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30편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0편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12절의 말씀을 교독으로 보실 때 제가 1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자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예, 우리 좌우들과 같이 한번 인사하시죠. 네, 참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금요일 이 날에 기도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슬픔이 변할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잠깐 전하고 또 기도하면 좋겠네요. 엄청 막 기뻤던 적이 언제이십니까? 엄청 막 기뻤던 적, 또 반대로 엄청 막 슬펐던 적, 이런 적이 있지 않으세요? 근데 여러분, 그 슬픔과 기쁨이 막 얼마나 오래 갔나요? 예, 크나큰 슬픔과 크나큰 기쁨은 오래 갈 수는 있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대학 합격의 꿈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저런 거 있잖아요. 뭐 결혼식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취직 뭐 이런 것들 되게 기쁜데 제 친구는 이제 대기업에 들어가서 거의 바로 관뒀어요. 예, 내가 이러려고 여길 들어왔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기쁜, 남들 잘 가기 쉽지 않은, 또 외국인 회사 갔는데, 예, 그 회사 갔다가 때려치고 저기 지금 식물장을 팔고 있습니다. 밖에 있는. 그래서 뭐 그런 일들이 있죠. 근데 그때는 뭐 지하철의 창문의 모습을 이렇게 보는데 자기가 너무 막 이건 아니다 싶더래요. 예, 그렇게 제가 그 큰 교회, 한국에서 좀 큰 교회 이제 그때 그 교회는 공채를 잘 안 하는데, 특채를 잘 안 하는, 공채를 잘 안 하죠. 근데 이제 내부에서 아주 험한 부서다 보니까 내부에서 이제 안 된 거예요. 아무도 <laughs> 지원을 안 한 거예요. 내부 신학생들, 내부 전도사들이. 그래서 공채로 돌렸는데 공채로 돌려서 뽑았죠. 그래서 제가 어렵게 어렵게 들어갔죠. 경쟁률이 되게 셌으니까요. 그래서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무슨 교회를 들어가는데 뭐 25대 1이 뭐예요. 그래서 그렇게 들어갔더라고요. 50명 모였는데 2명 뽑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되겠나 싶었는데 됐어요. 됐는데 막 좋아가지고 막 뭐 모르는 사람은 뭐 대형 교회 갔으니까 뭐 탄탄대로 아니냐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근데 어쨌든 좀 으스댈 만한 분인데 아우 거기 가서 고생 많이 했어요. 거기 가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기뻤던 건 잠시고 고생 엄청 했죠. 왜 그랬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군에 입대할 때 그 군종 되고 싶어가지고, 신학생이다 보니까 군종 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진짜로 막 입대해서도 막 논산에서도 맨날 하고 이제 4주 뒤에 이제 저희는 요즘은 생활이 그 시스템이 바뀌어서 자기 보직을 알고 입대하는 경우가 많지만 저희 때는 그냥 가면 거기서 보직을 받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주특기를 막 받거든요. 근데 막 군종 되고 싶어가지고 그 난리를 치면서 기도를 했는데 안 됐어요. 근데 너무 충격인 거, 안 돼가지고 막 사실은 이제, 아니 됐죠. 됐는데 <laughs> 돼가지고 너무 기뻤죠. 뭐 1000대 1이었대요. 근데 됐어요. 2명인가 됐는데 사실은 사람이 좀 그런 게 뭐냐면 군종을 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주의 말씀을 군대에서 막 선교의 황금어장 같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니라 편하니까 논산까지 갔는데 편하니까 그래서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죠. 안 됐는데 보직을 받았는데 앞에 밀려가지고 중간에 전혀 다른 보직을 다시 주는 거예요. 그래서 후반기라고 이제 논산에 가면 이제 전반기 교육, 후반기 교육이 있는데 후반기 교육을 군종 특기자로 가야 되는데 세상에 기관총이라는 거예요. 기관총. 그래서 저는 사실 주특기가 기관총입니다. M60 기관총입니다. 근데 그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한 2주는 정신 못 차리기 힘들겠더라고요. 근데 지금 지나 보니까 그거 별거 아니거든요. 진짜 진짜 별거 아닌 게 아니라 별거 아닌 거라고 말하기도 뭐한, 그냥 대한민국 60만, 저 때는 이제 요즘은 50만, 저 때는 60만이니까 보직 다 똑같아요. 뭐 다 장단점이 있는 거고 다 똑같은데 뭐 그거 안 하면 뭐 죽을 것처럼 전쟁터에 나가면 전방 가서 무슨 총알받이 되는 것처럼 왜 이렇게 생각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지나 보니까 그 힘든 것도 별거 아니었고 기뻤던 것도 별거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인생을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치듯 생각이 나실 텐데 어떻습니까? 지금 그렇게 기뻐했던 거, 애 낳고 막 기뻐하셨죠? 예, 자녀분들 있지만 애 낳고 막 기뻐하셨죠? 근데 막 이제 뭐 속상하잖아요. 막 말 안 듣고 이것들이 막 그냥 좀 머리 컸다고 막 그렇게, 예, 그러잖아요. 예, 예. 말 툭툭거리고 또 나눴더니 막 사춘기 와가지고 막 도끼 눈을 뜨고 막 그렇게.
그런 일들이 다 있는 거죠. 자, 오늘 이 사실은 근거가 어디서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책들이나 이렇게 보면 30편을 해석해 놓은 책 중에 하나가 아마 다윗이 노년에 썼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돌아보는 거니까 그런 내용을 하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1절과 2절을 보고 3절까지 보면 다윗이 항상 그 시편에서 볼 수 있는 공통적 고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원수가 나 때문에 기뻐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 때문에 하나님을 폄훼하는 일이 없도록 하옵소서. 원수가 잘 되는 꼴은 잘 못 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게 다윗의 공통적인 고민이거든요. 그런데 2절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습니다 라고 했죠. 내가 그런 게 싫어가지고 제 원수 앞에서 정말 잘못되거나 저 때문에 원수들이 기뻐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본인의 간구를 들어주셨는데 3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요. 이제 완전히 막판까지 간 막장까지, 우리식으로 표현 막장까지 이런 거죠. 거의 지옥인 거니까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에 다 꺼졌는데 자기를 살리셨다 지금 이렇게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4절에 감사하라. 내가 노염도 받았지만 은총은 평생 아주 길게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7절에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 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습니다. 언제는 주님이 나를 산처럼 막 굉장히 크게 나를 만들어 주셨는데 산은 정말 그 느낌이 뭐라 그럴까, 요지부동이잖아요. 항상 든든하고 뭐 산을 보면서 뭐 그 산이 없어지거나 저거 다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런데 얼굴을 딱 가리시니까 하나님이 방향을 딱 틀어버리시니까 그 산 같은 나도 근심에 빠지게 됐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많이 묵상됐던 게 9절인 것 같아요. 9절이 무슨 얘기냐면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죽어서, 제가 죽는다 한들 제가 죽어서 진토처럼 먼지가 되고 흙이 되는 게 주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러다가 죽으면 뭐 주님에게도 유익될 것도 없고 저 또한 제 인생조차 뭐 죽어서 뭐 제가 주님에게 뭐 큰 유익되는 것도 없을 것 같은 그런 먼지와도 같은 존재인데 주님 저에게 이렇게 힘들게 하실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하찮은 존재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가 하찮은 존재처럼 있지만 저를 이렇게 못 살게 구실 필요 없지 않습니까? 아니면 힘든 상황에서 저를 계속 힘들게 놔두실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10절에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했더니 이제 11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셨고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슬픔이 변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슬픔과 죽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3절에 스올의 바닥까지 내려갔는데 이런 아무 유익도 안 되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무가치하고 먼지 같은 은혜, 티끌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원수 앞에서 나를 세우셨다. 지금 그 얘기를 하시고 있고요. 베옷이라고 하는 건 이제 장례식 때 입는 거잖아요. 사람이 죽었을 때 입는 그 옷에서 그걸 벗어버리게 하고 기쁨의 띠를 띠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는 뭐 우리나라도 옷 보면 많이 알지만 그 띠를 띄었다라고 할 때는 그냥 밴드한 게 아니라 기쁠 때 하는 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옷만 봐도 저 사람이 기쁜 일이 있구나, 잔치가 있구나, 이제 그런 옷을 입게 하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는 잠잠하지 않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찬송하게 하시고 잠잠히 계시지 않고 나를 찬송하게 하셨고 내가 죽어서도 그렇게 뭐 유익도 되지 않고 주님에게 유익되지 않은 존재였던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찬송을 통하여서 받기를 원하셔서 내가 영원히 주님 나를 스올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지금 찬양하겠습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슬픔이 변해서, 그러니까 슬픔이 변할 수 있도록 지금 뭐가 일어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주님 제가 딱 지금 뭐 합격해야 됩니다, 취직해야 됩니다, 뭐 이런 어떤 사건이 딱 발생해가지고 그런 이벤트가 나타나서 아 제가 너무 기쁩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노년이라고 하는 초점을 보면 과거에 보니까 자기와 같이 미물과도 같은 사람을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이 스올에 빠졌던 죽음을 면할 수 없었던 내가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셨고 그걸 통해 감사 찬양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것들이 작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뭐 목마를 때 딱 한 컵의 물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그런 게 아니라 가만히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내가 감사 영광 돌릴 것들이 천지라는 거죠. 우리는 순간의 감사 되게 익숙하잖아요. 순간의 찬양, 아 이러니 감사하다, 이러니 감사하다, 뭐 이렇게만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돌이켜 보건대 스올에 빠졌고 죽음과도 같은, 아니면 죽어서도 뭐 어떻게 유익, 죽어서조차도 별 하나님 앞에 영향가도 없는 사람을 또 사실은 따진 걸 수도 있죠. 내가 뭐 죽은들 주님에게 유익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좀 살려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그렇게 죽음 앞에서 막 투덜거려야 될 상황까지 갔던 자가 슬픔이 변할 때는 지금 그 순간만 바뀌어가지고 내가 지금 굉장히 위기를 만났는데 그 위기가 전환돼서 막 찬양하고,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다윗의 근본적 슬픔이 변하는 찬양은 과거의 것들을 추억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 주신 그 이상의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찬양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슬픔이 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때에는 나에게 쌓여진 은혜가 추억될 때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돌이켜보건대 얼마나 많은 감사의 추억들이 있고 많은 은혜들이 있습니까? 특별히 뭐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 스스로 생각했을 때에도 별 유익이 없는 자인데 그런 자에게 생명을 주셨거든요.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자에게 생명을 주셨거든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건 생명을 얻는 거잖아요. 무슨 인격 도량의 장도 아니고 깊은 도를 깨달아 가지고, 뭐 혹시 도를 아십니까? 뭐 이런 어떤 도를 깨닫는 게 아니라, 도를 깨닫긴 하는 거죠. 말씀의 도, 이 도라고 하는 건 복음이잖아요. 그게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생명이 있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그것이 우리 가운데 감사히 여겨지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에 사로잡혀서 지금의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는 불평불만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원수가 나를 짓밟아 누르고 나 때문에 원수가 기뻐하고 나 때문에 하나님을 비웃게 되는 일들, 물론 지금에 나타나는 일들은 그런 것들이 원수를 오히려 기쁘게 하는 것이 신경이 쓰이긴 하죠. 지금 우리는 사실 되게 신경 쓰이는 게 현재고 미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한 번도 버리신 적도 없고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역사하고 계시는데 그 역사는 은혜 주심입니다. 그 은혜 주심은 죽음에서 생명을 얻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인식이 안 되면 이게 굉장히 좀 뭐랄까요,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게 무슨 얘기냐면, 나는 원래 죽을 사람 아니었어. 나는 원래 사망 권세에 잡힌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해버리면 영생의 은혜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우리는 한 명 빠짐없이, 군대말로 일명 열애 없이라고 그러거든요. 한 명 열애 없이 모두 사망 권세에 빠진 자입니다. 그 습관이 아직도 나오죠. 세상의 쾌락에 대해서 반응하고 세상의 성공에 대해서 반응하고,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게 날 지배한다는 거죠. 그게 날 지배해서 그 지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점점 벗어나려고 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세상의 눈을 돌아봤을 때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이 찬양에도 있듯이 세상 풍조는 나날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의 모습들로 진리인 것 같지만 언젠가 나도 모르게 방향이 바뀌어 있거든요. 우리 유행하는 옷이 순간적으로 막 바뀌어 있듯이 이게 막 바뀌어 있거든요. 어느 날 이게 좋아서 막 그걸 디립다 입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거 도저히 못 입거든요. 세상 풍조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항상 뭐 영원할 것 같은 생각들이고 영원할 것 같은 그런 일들이지만 결국은 사상들이지만 결국은 다시 그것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세상의 생각을 보면 그 뭐 포스트 모던이다 아니면 네오 포스트 모던이다, 신현대주의인데 더 신신현대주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가 늘 계속 지금 약간 기독교적 긴장감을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런 것 중에 이제 동성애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글쎄요, 성경적 용어는 아니지만 사필귀정이라고 결국은 그것도 본인들 세상이 이게 막 그쪽으로 쏠리다가도 또 언제냐 그랬다는 듯이 또 다른 쪽으로 또 쏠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분명히 붙잡는 게 뭐냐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역사하신 하나님의 영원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림자는 바뀌지도 않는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건 하나도 바뀌지 않아서 태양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가는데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그림자는 그 태양에 의해서 반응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는 항상 똑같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창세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영생 주심, 생명 주심입니다. 그거는 우리 죽어가지고 이제 천국 가는 생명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죠. 화초가 꼽아놨지만 결국은 뿌리가 없으면 결국 죽잖아요. 근데 그때는 화려하니까 그 꽃을 보고 사람이 좋아하지만 결국은 그것은 아무것도 우리 가운데 쫙 약간의 시간만 지나면 아무것도 우리 가운데 줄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처럼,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잠깐 살지만 생명이 없는 사람처럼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생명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는 은혜의 공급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영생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영원한 생명, 나의 생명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생명을 공급받는다. 그럼 이것은 우리 가운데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생에 보장된 십자가의 능력과 역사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과거에 기뻤던 것들 여러 가지 많은 것 있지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너무 기뻐하고 막 너무 슬퍼했던 그것조차도 한밤의 꿈 같아요. 우리가 기뻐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일장춘몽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뻐할 것도 없고 거기에 목숨 걸 것도 없는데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얼마나 일희일비합니까? 예, 이거라고 좋아하고 저거라고 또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 이게 하면 또 그게 좋다고 하고 또 이렇게 하면 그게 좋다고 하고 그런 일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몇 번 썼던 얘기지만 제가 목사가 막 돼서 안수 받을 때 그 양복이요. 얼마 전에 양복 정리했거든요. 그리고 <laughs> 얼마 전에 결혼 예복 버렸습니다. 지금까지 갖고 있었는데 그때요. 그 하나같이 3버튼 입었어요. 3버튼. 지금 3버튼 거의 안 입거든요. 3버튼 입을 때 이 더블 버튼, 2버튼이 얼마나 촌스럽든지. 근데 지금은 다시 3버튼 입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제 앞에는 뭐가 유행이었냐면요, 더블 마이 이렇게 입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안 되네요. 이렇게 입는 거 있어요. 안에 이렇게 단추 채워가지고 더블. 그거 입었는데 지금은 또 아무도 그걸 안 입잖아요.
그러다가 저 버린 것 중에 하나 중에 뭐냐면 정상적인 옷이었는데 통이 너무 넓어갖고 못 입겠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통이 정상적인 통이었어요. 근데 요즘 다 이렇게 다 들러붙잖아요. 옷이 다 들러붙고 하고. 그래서 저같이 알통 굵은 사람은 이 들러붙는 옷이 굉장히 앉았다 일어나면 바지가 종아리에서 걸려가지고 내려가질 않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그게 근데 다시 꺼내서 못 입어요. 여러분, 과거에 예전의 기쁨에 사로잡혀서 지금을 살 수 없고 지금의 기쁨이 영원하지 않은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한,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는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없는 거죠. 그냥 동행만 있을 뿐입니다. 늘 함께 하신다는 시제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이것을 가지고 기도할 때 다윗은 오늘 이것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기도 제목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무엇을 기뻐하느냐, 무엇에 지금 심취하여 있느냐, 무엇을 걱정하느냐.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 우리와 있다면 걱정할 것 없다. 과거의 도움도 아니고 현재의 도움도 아니고 미래의 도움도 아닌 그냥 늘 우리와 함께 존재하는 그 도움이신 하나님을 의지해라. 지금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이게 형통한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만사형통이라고 하는 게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게 아니라 영생으로 가는 방향으로 잘 되게 하는 것이 형통이죠. 예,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좋은 직장 가는 바람에 신앙 떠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형통일까요? 대학 가는 바람에 신앙생활 떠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과연 형통일까요? 결혼 때문에 신앙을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형통일까요? 그건 형통이 아닙니다. 형통은 뭘 하든지 늘 동행하는 거죠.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과의 동행, 기쁨 가운데도 하나님과의 동행. 기뻤을 때도 긴장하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큰 기쁨을 주신 이유가 뭘까? 이 기쁨을 통해서 뭘 하라고 하시는 걸까? 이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걸 주시는 걸까? 오늘 한 집사님 만나서 이제 딱 중환자실 가갖고 아유, 하나님께서 많은 걸 깨닫게 하시는 것 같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고난 가운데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동행함을 느끼고 뭔가 역사하고 간섭함을 느끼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생으로 방향을 만들어가는 것인 줄로 압니다. 그래서 영생의 방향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만사형통되기를, 정말로 그 말뜻대로 만사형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